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지금 제 차량에 왔는데 저는 더뉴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을 가지고 있는데요. 핸들 열선, 네, 켰을 때 온도가 얼마만큼 올라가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어, 열이 올라오는지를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그걸 촬영해 보려고 왔어요. 네, 열화상 카메라를 준비했는데요. 네, 불을 켜서 좀 보여드릴게요. 어둡다. 불 켜서 보여드리면, 네, 제가 가지고 있는 열화상 카메라를 가져왔어요. 꽤 고가형의 열화상 카메라인데 지금은 핸들이 차가워진 상태예요. 지금 열선을 전혀 안 켰거든요. 저는 뭐 열선 잘 안 켜는 성격이긴 한데 일단 지금 보면은, 네, 보면 핸들의 열이 전혀 안 보이죠? 네, 그냥 팔았습니다. 전혀 변, 변화가 없는데, 어, 핸들 열선 버튼 눌러 볼게요. 누르면 열이 올라오겠죠? 어, 지금 봅시다. 이렇게 보면 앞에 있는 저 열 보이는, 어? 바로 보인다. 뭔가 줄무늬가 생겼죠, 갑자기. 그쵸? 아까는 없었는데 핸들 부위 근처로 이렇게 보입니다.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손으로 잡는 위치 정도에 지금 보니까 뭔가 열이 올라와요. 지금 울긋불긋하게 보이는 거죠. 이렇게 약간 라면, 어, 면발처럼 이렇게 꼬불꼬불 돼 있는 저 부분이 열선이에요. 이렇게 열이 저렇게 올라온 게 보입니다. 아, 생각보다 열이 빨리 올라가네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날씨가 너무 추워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금 제일 높은 부분 온도가 이십 도, 이십 점 팔 도. 그래서 지금 낮은 부분 온도는 많이 낮아요. 십 도 뭐 이런데 거의 한 십 도 가까이 차이가 나죠, 열이. 근데 좀 더 기다리면 아마 열이 더 올라가긴 할 거예요. 그리고 어, 이 부분 높다. 이 부분은 이십오 도까지 올라가는데요. 이십오 점 사 도, 이십칠 도. 그리고 이게 핸들 열선을 계속 오래 켜놔도, 어, 자동으로 꺼지긴 하더라고요. 자동으로 이게 뭐 삼십 분인가 동작하다가 자동으로 꺼지는 그게 있더라고요. 이 양쪽으로 손으로 잡는 부분, 이 부분 온도 높네. 이게 봤을 때 이 부분, 여기, 여기, 여기랑 여기, 이 양쪽 여기, 여기가 제일 온도 높아요. 이쪽도 좀 따뜻해지긴 하는데, 아, 이쪽도 따뜻하다. 근데 여기 확실히 많이 따뜻하네. 열화상 카메라로 봐도 이 부분이 온도 높아요. 이 보면, 그쵸? 이 부분이 지금 삼십일 도, 삼십 점 구 도, 계속 켜놓으면 어디까지 온도가 올라가는지 궁금한데, 제가 그냥 논스톱으로 계속 지금 보여드리는 이유가 열이 얼만큼 빨리 이렇게 올라가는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빨리 올라가서, 근데 차량에 타기 전에 미리 이거 켜놓으시고 이제 할 수 있거든요. 블루링크에서. 근데 그럴 필요는 없고 출발할 때 그냥 눌러서 켜도 될 것 같긴 해요. 이게 켜졌을 때 전력 소모량이 좀 높거든요. 아무래도 이 열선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지금 보니까 네, 어, 씨, 많이 올라간다. 삼십삼 도. 질문 주셨던 분이 카페에서 이제 내용 봤을 때 온도가 어, 이렇게까지 많이 안 올라가고 한 이십 몇 도라고 본 것 같은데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사람 체온까지도 올라가요. 지금 보면 아까 삼십오 도, 삼십육 도 이 정도까지 올라가거든요. 또 궁금한 게 이제 열선이 열이 어느 정도 올라가면 이거 삼십팔 도까지 올라가잖아요. 이제 온도가 이 정도면 많이 따뜻하다고 느끼게 되는데, 다른, 그러니까 이런, 이런 부분은 온도가 십 도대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거의 사십 도, 네, 삼십구 도, 사십 도까지 올라가니까 온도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면 만졌을 때 아주 따뜻하다고 느끼게 된단 말이에요. 그 체온보다 높으니까. 그리고 사람 손 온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제가 손을 이렇게 찍으려면, 혼자 찍으려니까 어려운데, 사람 손 온도가 많이 높을 것 같잖아요. 근데 이 손바닥 온도는 높은데 손끝은 보통 사람들이 온도가 다 낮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사십일 도 막 이 정도까지 온도가 올라가 버리면 여기 만지면 정말 많이 따뜻하다고 느끼거든요. 네, 따뜻해요. 어휴, 뜨끈뜨끈한데요, 여기. 근데 여긴 차갑다. 여기는 약간 금속 같은 부분이라서 여기는 많이 차갑고요. 얘는 왜 이렇게 차갑냐? 네, 이거는 이제 추울 때 만지면 좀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은 아, 따뜻해요. 근데 이 부분보다도 여기가 따뜻하더라. 여기, 여기, 여기랑 여기, 여기랑 여기가 특히 따뜻합니다. 음. 질문 주셨던 분의 온도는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열화상카메라 측정해 보니까 네, 이 부분 온도가 사십일 도 이 정도까지도 올라갑니다. 그리고 어, 이게 열화상 카메라는 한번 올라간 온도가 식는지 안 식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식는 동안에 다시 켜지면 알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게 꺼졌다 켜졌다가 계속 반복하는 건지는 알 수는 없지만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거 봐서는 어, 아무래도 이제 어느 정도 온도가 올라갔다고 생각하면 이걸 껐다가 켰다가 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지금 사십이 점 칠 도까지도 보이네요. 네, 사십삼 도? 어, 자꾸 올라가네. 사십삼 도.
다시 사십이 도 떨어진 거 봐서는 한 이 정도에서 열 평형을 이루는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운전석 부분, 제가 좀 앉았었기 때문에 여기 온도 좀 올라갔는데 열선 켜면 더 온도 빨리 올라가니까 일단 생략하고 볼게요. 열선 바닥에 네, 열선을 켜고요. 보면은 네, 온도 변화를 볼게요. 일단은 다 십 도대였는데 어, 순간적으로 빨리 온도가 올라가는 부분이 보이는데 저 틈새 부분 저기 온도가 높네. 그쵸? 이 부분도 열이 올라갑니다. 이 끝 부분도 그렇고 점점점 모양이 바뀌죠. 어, 등받이 부분도 열이 있는 건가? 여튼 지금 열선을 켜놓은 상태고, 아, 이거는 핸들처럼 약간 드라마틱하게 뭔가 변하는 부분은 안 보이긴 하는데요. 저 끝부분, 측면 부분도 열이 올라가는 게 보여요. 그쵸? 점점 점점 예, 뭔가 꼬불꼬불하게 지금 이렇게 보이는 부분, 저 부분이 이제 열이 올라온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꼬불꼬불하게 올라오고. 아, 그런데 한 가지를 빼먹었네요. 에어컨을 켜야 되네요. 에어컨을 켜놓고, 에어컨디셔너를 켜놓고, 그러면 열이 더 빨리 올라올 거예요. 보여, 보이죠? 네. 이 아래쪽에 열이 발생하는데 이게 위로 결국은 바람이 올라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올라오면 이런 식으로 열이 올라오는 게 보입니다. 이십 도 이런 식으로 열이 올라가는 게 보이네요. 뒤쪽 부분. 네. 생각보다 열이 빨리 올라가기 때문에 미리 켜놓고 그러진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엔진 부분의 열이 어떻게 변하는지도 궁금하신 분 있을 텐데, 정차한 상태로 계속 켜놨을 때의 엔진 열을 좀 볼게요. 여러 카메라로 보면은 네, 이런 거 보여주신 분은 잘 없으니까 어, 엔진 커버 때문에 이 부분은 열이 안 높고 이쪽 부분에서 열이 새어나오는 게 보이죠? 네. 이, 이 모습이랑 이걸 일단 머릿속에 그려보세요. 왼쪽에 엔진이 있고 오른쪽에 어, 전자계통, 전기계통에 네, 전기 모터랑 이런 부분도 보입니다. 부동액도 보이고 워셔액이랑 부동액 보이고, 근데 이거를 딱 이렇게 보면은 엔진 측면 부분에서 열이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어, 이 부분 뜨겁네. 이제 처음에 바람이 들어와서 이제 식히는 부분일 텐데요.
아, 아니구나. 이게 부동액 들어와서 식는 부분이구나. 네, 이 부분은 좀 파이프가 조금 온도가 높아요. 지금 오십일 도 이렇게 나오는데 온도 좀 높고, 이렇게 엔진 측면 부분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은 어, 전기 계통 쪽에는 온도가 꽤 높진 않아요. 빨갛게 보이는 건 이제 색깔 때문에 그런 거고, 보셔야 될 건 온도 부분인데 그렇게 높지 않고, 이 부분은 살짝 높네. 여기, 여기 이 부분. 저 부분 어느 부분이야? 네, 뒤쪽에 약간 흡기하는 부분, 필터 들어가는 부분 쪽인데 이 부분 온도 조금 높고, 여기는 그렇게 안 높고요. 네, 여기가 뜨겁구나. 이 검은색. 이 부분 찢어지거나 하면 큰일 나는 걸 알고 있는데, 여튼 이 부분이 온도가 좀 높게 나오고, 어, 네, 엔진 안쪽 부분에 이렇게 어떻게 보이는지 궁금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물론 이 열화상카메라 사진을 찍거나 동영상 찍어도 되는데, 일단 그냥 보이는 화면 이렇게 보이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지금 찍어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음. 신기하죠? 이번에는 엔진 커버를 좀 벗겨봤습니다. 이렇게 벗기고 촬영을 다시 해보고 있는데요. 근데 열이 정말 높은 부분이 있더라고요. 지금 엔진이 지금 빨갛게 달아오는 게 보이죠? 오십 도대 막 이런데, 제일 높은 온도가 찾았어요. 이쪽 뒤쪽 부분, 여기, 여기 이거 뭐야? 이거 아시는 분 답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백오십 도가 넘어가요. 너무 온도 높아서 지금 이거 스팟을 변경해야지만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백오십 도 이상이거든요, 저 부분이. 예, 일단 지금 봤을 때 이 부분인데, 이 부분, 예, 뭐 열을 식히려고 보니까 바깥쪽에 금속으로 뭔가 입혀져 있긴 한데요. 저 부분 온도가 엄청 높네요. 지금 백오십 도 이상입니다, 저 부분이. 네, 지금 보이네? 이 부분. 이렇게 해서 다른 부분보다 특히 온도가 높아요. 이 엔진보다도 저, 저 부분, 여기가 온도가 엄청 높네요. 근데 저 부분이 뭔지를 모르니까 여튼 설명이 좀 어려운데, 여튼 저 부분이 온도 높습니다.